어, 어, 막 돌솥도 있어.
백오십 케이면 얼마?
팔천 원? 어? 차인가 본데? 차.
난
어?
오, 진짜?
야, 쌀국수보다 이게 비쌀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차 안 마셔.
나 마시려고.
아.
아, 달라고 그냥.
아.
따뜻해?
아니.
차가워?
왜 니 준다 생각을 해?
아니, 이거 내 컵이었어.
항상.
입 댔어? 음. 얘네들 아침에 커피 주잖아.
어.
커피 길거리에서 커피 시키면은 차 한 잔이랑 물, 그 그 차. 엄마 거.
안에 리본이 그려져 있는데?
뜨거우니까.
나 이거 다 못 먹. 뜨거워.
아, 여기 반새우 실망인데 야채가 이거랑 상추밖에 없어.
난 야채 안 먹는데.
원래 이런 것도 넣고 해줘야 되는데 원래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렇게.
허.
그리고 원래 여기에 뭐 단무지 같은 것도 나오고 해야 돼. 망고 거식이랑
뭐 양사추 같은
고수 넣었어?
고수 아니야 이거. 옆에 거 이거.
거 찍어?
그래가지고 콕, 콕, 콕. 음. 음. 근데 기본 맛은 하는군.
어?
기본 맛은 해.
아, 그 소스가 없다.
음.
그 소스가 저긴데.
먹을 수 있는 거야, 여기?
그런가 봐.
아, 기다려. 나 싫어.
아, 가래. 이쪽으로 가래.
아.
어디 가라는 거야?
웨이팅 하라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 여기서 기다리라는 거야?
오.
아,
근데 일단 자리가 없으니까 기다리라는 거 아닐까?
맛집이 맛집인가 보지. 여기가 방송에도 많이 나왔어.
여기 이름이 뭐야?
반까오.
우리 어디 앉아?
좋아, 좋아. 나 바깥에서 먹고 싶었어. 예. Thank you. 나 이런 게 더 좋은 감성이라고 생각해. 근데 여기가 원체 유명한 데야, 여기가. 여기가 원래 이게 아니라 노점식으로 돼 있었어. 내가 알기로 옛날에. 근데 돈 많이 벌어가지고 건물을 진 거야.
성공하셨네.
어.
어, 이건 찍어 먹는 소스야?
어. 마늘부터 까.
왜?
마늘 넘어가야지.
너 이거 마늘 까고 눈 비비면 안 돼?
어, 야, 마늘 되게 신기하다. 깠는데 안에 또 있어. 세 겹, 네 겹이야, 마늘이.
나이 무빙. 안 해, 이제.
매워가지고 애들은 이거 그지?
밥이나 먹어. 저 새끼다.
자기가 자기가 아니 먼저 이거 하고 이거 매운 거는 애들 한 다음에 하자.
<laughs>
음. 아,
아직이야. 아니, 봐봐, 하나 사람 봤어? 아이씨. <laughs> 너? 냠냠.
음, 맛있다.
맛있지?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런 거 막 넣어.
떨어져. 이런 거 막 넣으면 고수 있는 거 아니야 또?
아.
아니야. 다 넣는 거야.
아니, 지하야. 아, 하나씩 뜯어준 거야.
원래 반새우도 아까 먹으러 갔을 때 했지? 이렇게 상추랑 막 이런 것들 많이 줘야 돼. 이런 거 많이 줘야 돼. 이렇게 많이 넣어. 넣고, 여기다가 이런 거. 파파, 이게 망고, 덜 익은 망고거든? 하나 깔고, 오이 하나 깔고, 냄 하나 깔고, 느엉 하나 깔고. 어!
아니, 어때?
이거 한 장씩만 깔아야지 짝꿍 딱 맞다, 이거. 두 장 까면 안 돼. 그리고서 여기서 또 돌돌돌돌 말아. 최대한 돌돌돌돌돌돌 말아. 돌돌돌돌 말아서 못 넣었어.
뭘 모르네.
안 해.
그래서
아빠 먹는 거 한 번만 보여줘. 내가 찍어도 될까?
음, 야채 더 넣어야지.
신뢰가 가는 야채가 없어.
상추.
상추 넣었어. 아니, 신뢰 가는 야채가 없어.
아, 실례가, 실례가.
나 야채를 많이 넣어야지 맛있는 거야.
나에게, 나에게 아까 배신감을 주었어.
음.
이 소스가 진짜, 소스가 맛있어야 돼.
음.
음.
음, 맛있다. 괜찮아. 음.
이거 양념 소스가 봐.
맛있다. 음.
얌얌 소스.
이게 페이퍼에다 찍어 먹으면은 되게 쫀득쫀득해서 맛있어, 페이퍼가.
좋았다.
베트남이 진짜 음식이 맛있지.
음.
소스 안 하면 못 먹어. 소스 안 하면 못 먹어. 나는 왜 나?
여기가 근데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 것 같아. 여기가 사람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 가자.
어우, 여기가 아니, 아니, 진짜 많이.
어, 여긴 난리 났어. 여긴 난리 났어.
말하지 마라, 그냥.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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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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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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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